자, 관점 바꾸기를 보기 전에 그림을 한번 보세요. 여기. 자, 이, 아마 좀 물고기가 귀엽죠?
네.
이제는 좀 불쌍합니까?
음.
얄밉죠? 이제 얘도 좀 불쌍하죠. <laughs> 그러니까 첫 번째 물고기에 대한 느낌을 다르게 한 것은 결국은 뒤에 물고기거든요.
음.
이걸 이제 맥락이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이제 컵에 물이 지금 이렇게 반이 있단 말이에요. 자, 어떤 사람은 반이나 있네 라고 볼 수도 있지만은 반밖에 없어? 없는 쪽을 볼 수도 있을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똑같은 컵에 물을 있는 쪽을 바라보느냐 없는 쪽을 바라보느냐 어떻게 바라보느냐는 맥락이라는 거죠. 항상 과거부터 빈곤한 삶을 살았던 거, 뭐 없는 것에 대한 가난한 빈곤의 마인드를 갖고 있는 사람은 없는 걸 먼저 볼 거라는 거죠. 근데 항상 뭔가를 가지고 풍요롭고 감사한 마음을 가진 사람은 아, 있는 것을 이제 볼 수도 있겠죠. 그죠? 그렇지 않습니까? 이제 요런 그림도 마찬가지인데 지금 이제 예쁜 여자를 봤어요. 예쁜 여자. 예쁜 여자를 많이 보면서 이 사진을 보니까 예쁜 여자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마귀 할멈을 먼저 봤어요. 이 마귀 할멈을, 마귀 할멈을 많이 본 상태에서 이 그림을 봐버리면은 마귀 할멈처럼 보인다는 거죠.
먼저 보고.
이제 두 개의 그림을 합성해 놓은 거거든요. 이해되죠? 그러니까 과거부터 어떤 것에 많이 길들여졌느냐라는 거죠. 이게 빈곤 쪽에 많이 길들여졌느냐, 뭐 풍요로움 쪽에 많이 길들여졌느냐, 부정에 길들여졌느냐, 뭐 긍정에 길들여졌느냐. 그래서 이제 비가 내린다라는 것도 이제 같은 맥락으로 볼 수 있는데, 비가 내리는 것은 항상 그 출근할 때 차가 막히고, 뭐 옷이, 옷이 비에 젖고 이렇게 이제 힘들었던 경험이 많이 있으면은 비를 부정적으로 보겠죠. 아, 또 교통체증이 심하겠네. 또 오늘 또 뭐 옷을 많이 버리겠네. 뭐 이렇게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과거에 비가 많이 옴으로써 뭐 가뭄 날씨에 농사가 안, 안 되었는데 이제 비가 내림으로써 농사가 잘 된다든지, 또 비가 오는 날 우산을 많이 팔아서 돈을 많이 벌었다. 뭐 이런 경험 있잖아요. 그러면 어 비가 오니까 오늘 또 좋은 일이 있겠네. 우리 시골에 부모님이 농사가 잘 되겠고, 뭐 우산 파는 삼촌은 우산을 많이 팔아서 좋겠네. 그럴 수 있잖아요. 어떤 경, 이제 경험을 많이 했느냐에 따라서 똑같은 현실을 다르게 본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맥락에 의해서 이렇게 똑같은 것을 다르게 해석을 하게 되는데, 관점 바꾸기라는 것은 이제 그런 관점에서 어 이제 문제라는 게 뭔가를 한번 생각해요. 문제. 문제는 어떤 상황에서 한 가지 반응만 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자, 한 가지 해석만 가능할 때 문제가 된다. 그러니까 비가 내릴 때 출근하는 게 힘들겠네. 이 하나만 해석을 해버리고 그 한 가지만 반응을 해버리면은 비 내리는 건 문제가 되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다른 대안적 반응을 만들어 해석을 하는 거죠. 아, 비 내리는 게 옷도 젖고 교통체증이 있을 수도 있지만 우산 많이 팔 수도 있어. 돈 많이 벌 수 있어. 농사 잘 될 수도 있어. 이렇게 대안적인 반응을 만들어버리는 순간 어떻게 돼요? 부정에서 긍정으로 가겠죠.
그래서 이제 이 관점 바꾸기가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은 이렇게 이제 대안적인 반응과 해석을 만들어줌으로써 과거에는 부정적으로 보던 그 마음을 긍정적인 마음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음. 근데 이 관점 바꾸기에는 어, 크게는 맥락 관점 바꾸기가 있고, 그다음 의미 관점 바꾸기라는 게 있어요. 자, 맥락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A라는 어, 맥락, A라는 어떤 상황 속에서는 부정적인 것이 B라는 맥락, 그러니까 B라는 상황에서는 긍정적인 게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보세요. 어, 저는 성격이 너무 까다로워가지고 인간관계가 안 돼요. 그러니까 성격이 까다롭다라는 것은 인간관계를 할 때는 썩 좋지가 않아요. 그죠? 따지고 막 그러니까. 근데 이걸 이렇게 한번 보는 거죠. 어, 그 까다로운 성격을 뭐 살림을 살거나 금융업에 돈 관리를 한다면은 참 잘할 수 있겠는데요. 자, 인간관계에는 까다로운 성격이 부정이지만은 돈 관리를 하거나 살림을 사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긍정적이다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자, 그럼 제재소에 가면은 이제 톱밥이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 톱밥. 이 톱밥을 이제 청소부가, 아, 톱밥이 너무 많아가지고 오늘 청소하기가 너무 힘들겠네. 청소 입장에서 톱밥은 굉장히 귀찮은 거예요. <laughs> 그렇죠? 일이 너무 많아지니까. 근데 지나가던 어떤 이제 합판만 만드는 사람이 이런 이야기 하는 거죠. 야, 이 톱밥을 가지고 우리 합판 만들면 돈 많이 벌겠는데? 합판의 재료로 쓰면 이거는 이제 돈이 되는 거죠. 똑같은 톱밥을 어디서 받느냐 이거죠. 청소라는 맥락에서 받느냐, 합판을 만드는 그 어떤 비즈니스 마인드에서 받느냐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 똑같은 것을 이제 어떤 맥락에 따라서 부정이 긍정이 될 수도 있는데, 우리는 이제 이 부정 긍정을 같이 볼 수 있는 마음을 키운 게 좋겠다라는 거죠. 대개 보면 너무 뭐뭐 해서 힘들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다른 상황에서 보면은 힘든 게 아니라 좋은 것일 수가 있어요. 동물 이야기를 하나 더 해보면은 사슴이 뿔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뿔이 아주 긴 거야. 너무 아름다운 사-, 사슴인데 사슴이 이런 불평하는 거죠. 야, 뿔이 너무 길어가지고 숲속을 달리는데 막 나무가 걸리고 풀이 걸려가지고 너무 달리기 힘들어. 그러는 거예요. 그럼 달리는 입장에서는 이건 참 힘들죠. 근데 이제 산타클로스, 산타 뭐 클로스 할아버지가 크리스마스 때 그 누구야? 산타클로스 맞습니까?
네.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이런 이야기 하는 거죠. 야, 너가 썰매를 끌고 달려가면은 전 세계 지구촌의 어린이들이 얼마나 좋아하겠냐. 너 뿔을 보고 아마 꿈을 찾고 희망을 찾고 어, 사랑의 마인드를 가지게 될 건데 너는 전 지구촌 어린이한테 꿈과 희망을 전하는 메신저가 되는 거야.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야. 그럼 똑같이 뿔이 긴 게 어때요? 숲속을 달릴 때는 부정이지만은 어, 크리스마스 이브 날에 썰매를 끌 때는 어떻습니까? 굉장히 긍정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너무 뭐뭐하다라는 고민을 할 때 이게 어떤 상황에서 긍정이 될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해보는 거죠. 자, 그럼 우리 선생님 저기 혹시 너무 뭐뭐해서 힘든 거 있으세요?
너무 무모해서 지금 너무까지 한 건 없었는데 그냥 요즘 시댁 부분에 있는 고민을 아 이런 부분을 내가 어떻게 할까 있긴 한데 너무 무모하다.
음. 네. 음. 음. 너무 시, 시댁, 시댁이 어때요?
응, 응.
시댁 관계가.
시대의 금전적인 부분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현명한 지혜를 구할까 이거 지금은 가장 예, 네, 음,
음. 음. 금, 금전적으로 좀 힘들어요? 시댁이 그러면, 아, 금전적으로 시댁과의 어떤 관계에, 뭐 상황에 있어서 금전적인 고민이 너무 있다.
음, 네, 음, 예,
자, 금전적으로 고민을 너무 많이 하고 있다는 이야기죠. 음, 그게 어떤 상황에서는 도움이 될까요? 자, 금전적으로 고민하는 게 어떤 상황에서 도움이 될까요?
글쎄요, 제 영향력을 더 키워야겠다. 예전에는 약간 수동적으로 뭐 남편의 월급으로 됐지 뭐.
음. 그렇죠. 바로 그거죠.
응,
음, 선생님이 부자 마인드를 키워서, 어, 독립적으로 커리어 우먼, 커리어 우먼 내지는, 어, 비즈니스의 어떤 성공한, 성공적인 여성 사업가로 성장하는 데는 도움이 될 수 있는 상황 아닐까요?
내가 뭐, 어,
자, 비즈니스의 여성 사업가로 성장하는 데 있어서는 이런 것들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지금 이제 돈 문제를 고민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선생님 마음속에는 돈을 더 많이 벌어야 되겠구나라는 마음이 있을 거예요. 돈이 부족하니까. 이 부족의 심리는, 어, 욕구를 키워주거든요. 아, 돈이 많이 필요하구나. 그럼 내가 지금부터 돈을 많이 벌어야 되겠네. 살기만 살면 안 되겠네. 자, 또 보면, 오, 그렇게 돈을 많이 벌어야 되는 상황이 되었으니까 이제는 가정에 살기만 사는 게 아니라 선생님이, 어, 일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되고 죽을 때까지 어떤 일을 해야 될까, 나다운 일을 찾는데 활용한다면은 변화의 계기가 될 수도 있겠네요.
응, 맞아,
그렇죠?
맞아. 그, 응, 터닝 포인트라 생각하고 있어요.
터닝 포인트죠. 음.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무 뭐뭐한 게 이게 다, 다른 상황에서 보니까 이게 긍정인 거예요.
응, 응.
음.
그렇지 않았으면 아니랬겠구나. 그냥 어, 어, 뭐 주부도 만족했으니까 이렇게 살았겠구나.
그렇죠. 음. 그러니까 언제까지나 그러니까 주부의 삶을 살겠지.
응, 응, 응.
그러니까 육십 대, 칠십 대가 주부의 삶을 산다고 생각을 해봐요.
좀 살다가
그러면 얼마나 힘들겠냐고요. 최근에 이제 우리 신림동에 어떤 분이 오셨어요. 이분은 이제 남편이 너무 착실해요.
어,
돈도 잘 벌어주고 뭐 그러니까 이제 이분의 꿈은 항상 남편을 잘 내조하고 현모양처가 되는 꿈이었죠. 실제 현모양처로 살아왔어요.
음,
근데 그렇게 살아왔는데 나이가 육십이 넘고 나니까 내가 한 거야, 내가.
그렇죠, 맞아.
아, 가정에서는 아무 문제도 없지만은 근데 행복하지가 않은 거죠. 내가 왜 사는지도 모르겠고 맨날 했던 일을 반복하는 거야. 반복적으로 밥하고 빨래하고 남편 뒷바라지하고.
재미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음, 가정 안에 갇힌 그 삶이 아니라 가정을 뛰어넘는 나다운 삶을 사셔야 됩니다. 내가 있고 가정이 있고 남편이 있고 자녀, 자녀가 있는 거지. 가정이 있고 어, 부부가 있고 내가 있는 게 아니다. 가정 속에 나를 가두지 말고 내 안에 가족을 가져라. 나다운 삶 속에 가족도 중요하다. 나다운 삶이 뭐냐? 개인의 삶도 있어야 되고 가족의 삶도 있어야 되고 직업적인 삶도 있어야 되고 사회활동의 삶도 있어야 된다. 나는 이런 네 가지를 균형을 이루면서 살아가야 되는데 선생님 오로지 가족 안에 나를 가두지 않았느냐? 가족 안에 부부관계, 엄마, 아내, 현모양처는 됐겠지만 선생님 자신은 없었다. 그래서 망치로 한 대 얻어맞았대요. 그러니까 아우 그런데요. 그래서 나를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예, 엔엘피 배우세요.
<laughs> 전에요, 저. 저랑 같이. 저와 같은 고민.
음, 그러니까 이제 뭔가 그가 이제 갈등이 있다라는 것은 아 이건 아니다라는 신호를 보내는 거잖아요.
저도 뭔가 바꿔야겠다.
그렇죠.
네, 그런 생각 때문에.
야, 현모양처도 중요하지만 현모양처를 뛰어넘는 나다움을 찾아야 된다는 거죠.
유치하지만. 나
오늘 제가 음원 제가 올려놓은 거 한번 들어보시면 돼요. 한 방향으로 자기 정렬된 자기다운 삶의 힘 제가 올려놓은 게 있어요. 그 음원에 그 카톡에 들어가면 연결될 수 있으니까 그거 지난번에 인천에서 강의한 건데 한번 들어보세요. 한 삼, 사십 분 분량이니까 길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 영성 차원의 삶의 목적을 어떻게 찾고 적정 차원의 어떤 사명, 그 다음에 가치, 신념, 능력 개발, 행동, 환경까지 쭉 정렬된 걸 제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죽을 때 장례식에서 내가 죽었을 때 장례식에 온 사람들이 나한테 어떤 조문을 할까? 내가 죽었을 때 남편은 나한테 뭐라고 애도를 하고, 나의 아들, 딸은 나한테 어떻게 애도를 하고, 뭐 직장 동료들은 또 뭐 사회적으로 어 어떤 시장님이나 국회의원이나 뭐 교회 목사님이나 이런 분들은 나한테 어떤 애도를 할까? 이런 이제 장례식 상상을 하게 만드는 것까지 있어요. 그거 한번 들어보시면 도움 될 것 같아요. 어쨌든 A라는 부정적인 상황에서 그 A가 또 다른 상황에 가서 보니까 긍정이 될 수 있는 거죠. 이런 걸 이제 맥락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 그러면 예를 들어 조금 더 볼게요. 아까 이거 했건 그 사람 키가 너무 큽니다. 키가 큰 게 좀 싱거워 보이고 뭐 허우대는 멀쩡한데 뭔가 좀 뭐 강하지 않은 것 같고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키 큰 게 어느 맥락에서 좋을까요? 어? 농구를 하면 참 잘하겠네. 농구할 때 키가 크니까. 또 전철에서 그 많은 전철을 타고 갈 때 사람들이 꽉 끼어 있는데 키가 크면 좀 위에 <laughs> 머리가 올라가니까 숨쉬기가 좀 편하고 좋, 좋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렇잖아요. 키가 작으면 뭐 붙여서 얼마나 답답하겠냐고. <laughs> 그런 거. B 됐고요. 저는 말수가 너무 적어서 고민이에요. 이거는 말수가 적은 게 어, 어떤 상황에서 도움이 될까요?
다른 사람의 말을 크게 전달하지 않고 잘 듣고, 그쵸.
말을 좀 더 듣게 질문.
음, 아, 말수가, 예, 말수가, 오케이.
말이 많은 네, 표현이랑
말수가 적다라는 건 상담할 때 많이 도움이 되겠네요. 상대방 이야기를 공감을 잘 들어주고 상대방 입장에서 신중하게, 어, 이야기를 하니까, 음? 자, 상담할 때 참 좋겠네요. 그리고 말 실수가 줄어들 수 있으니까 이 언어로 인해서, 말로 인해서, 어, 관계가 나빠질 이, 이유가 없잖아요. 이렇게 이제 긍정적인 맥락을 이야기해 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의미 관점 바꾸기인데, 이 내용이나 행동의 의미를 바꿔주면서 부정을 긍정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이제 이런 거. 난 키가 작아서 고민이에요. 키가 작다라는 걸 긍정적인 의미를 부여해 준 거지. 아, 키가 작다라는 것을 다른 의미에서 본다면 작다라는 것은 여물다는 거잖아요. 작은 고추가 맵다는 말도 있잖아요. 그래서 나폴레옹이나 박정희 대통령 같은 경우는 키가 작았지만은 그 꿈을 가지고 야무진 인생을 사, 살았잖아요. 이렇게 바꾸는 거죠. 나의 아내가 잔소리가 많아서 못 살겠어요. 잔소리가 많은 걸 긍정적으로 해석해 준 거죠. 어, 잔소리가 많다는 건 그만큼 당신을 사랑한다는 이야기잖아요. 나의 남편이 도끼를 들고 쫓아와요. 이것도 같은 맥락인데.
어우,
<laughs> 그만큼, 그만큼 당신을 사랑한다는 이야기잖아요.
초긍정해야 되겠는데요?
저는 발표할 때 너무 긴장되고 떨려요. 아, 긴장되고 떨린다는 이야기는 발표 준비를 더 많이 하라는 거니까 나중에 준비를 더 많이 해서 발표 잘하는 발표 전문가가 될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이제 의미를 긍정적으로 해석해 주는 거예요. 의미를. 아까는 이제 A라는 상황을 B 상황에서 보게 만들어주는 거고, 이거는 의미를 부정해서 긍정으로 바꿔준다. 뭐 비슷한데 어쨌든 이렇게 이제 관점을 바꿔주는 거죠. 조금 더 본다면 이제, 음, 그런 돈이 너무 해퍼요. 해퍼다는 걸 긍정적으로 바꿔주면, 아, 그런 여유가 좀 많은 사람이군요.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저는 시험 칠 때만 되면 불안이 심해요. 시험 불안이에요. 어, 불안이 있으니까 실수 없이 시험 준비를 잘 할 수 있겠군요. 불안하니까 더 열심히 준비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저는 계획성이 없어요. 계획성이 없다는 걸 이제 긍정적으로 보니까, 어, 임, 임기응변 능력이 뛰, 뛰어나네요. 자, 아무리 공부를 해도 성적이 오르지 않아서 걱정이에요. 성적이 오르지 않는 사람 잘 이해하겠군요. 자, 밤에 잘못, 잠을 잘 못 이루어서 신경이 많이 쓰여요. 밤 시간을 잘 활용할 수 있는 여유를 만들 수 있겠네요. 이게 모든 걸 긍정적으로 이제 해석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자, 이 이제, 어, 관점 바꾸기를 가장 쉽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은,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아, 이것도 좋은 일입니다. 왜냐하면, 그 다음에 그럴듯한 이유를 생각하는 거예요. 자, 아까 시댁 같은 경우도, 어, 시댁과의 관계 속에서 돈이 부족해서 고민이 많아요. 그런데 이것도 참 좋은 일이에요. 왜냐하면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부자가 되는데 관심을 갖게 되고, 이제는 현모양처의 삶만 사는 게 아니라 내가 사회 밖으로 뛰어나가서 돈을 벌 수 있는 비즈니스의 어, 새로운 영역을 개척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그럴듯한 이유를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네. 쉽죠, 그죠?
네, 맞아요.
나. 자, 눈이 많이 와서 출근길이 막혀요. 눈이 많이 막, 와서 출근길이 막혀요. 어, 이것도 좋은 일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출근길이 많이 막히니까 나 혼자만의 시간을 많이 갖게 되고, 그동안 생각하지 못했던, 어, 나의 어떤 미래의 꿈이나 이천십구 년도 목표나 어떤 사업 계획이나 뭐 여러 가지를 혼자 생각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될 수도 있겠네요. 뭐 예를 들어서 그때그때 생각나는 이제 긍정적인 걸 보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좋은 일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지금까지 훈련 많이 시켰죠. 그런 건 별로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김미영 선생님이 혹시 힘들거나 부정적인 거 하나 이야기를 하면은 뭐 바꿔볼게요.
음, 저는 좀 이렇게 잠을 좀 줄이고 싶은데, 음, 뭐 이렇게 앉아 있거나 차 있거나 이렇게 뭐 하면 좀 잠이 너무 잘 와서.
음. 음, 잠이 잘 와요. 오, 잠이 잘 온다라는 것은 그만큼 신체가 에너지 회복을 빨리 할 수 있다는 이야기잖아요. 그쵸? 저한테 잠을 못 자서 오는 사람이 많아요. 불면증 때문에. 아니, 어떤 사람은 저기 일 년 동안 하루에 두 시간도 못 잤대요. 그것 때문에 막 소원이 있다면 잠을 푹 자는 거예요. 잠을 푹 자면 소원이 없겠대요. 선생님 이렇게 이제 잠을 잘 잘 수 있으니까 몸이 얼마나 건강하겠어요. 그리고 잠을 잘 자니까 얼마나 미인이세요. 자, 미인은 잠꾸러기도 이런 말이 있잖아요. 피부도 곱고 선생님 얼마나 지금 건강하세요. 다 복입니다, 복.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laughs> 자, 문제도 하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저도 좀 그 계획성 없는 거?
음.
어, 보면은 그때그때 목표는 해놓고 좀 나태하고 게으른 게 좀 바꿨으면 좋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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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태하고 게으르다라는 것을 다른 의미에서 볼 수도 있거든요. 그거 참 좋은 일일 수 있는데, 게으르다라는 것은 꼭 필요한 쪽에만 에너지를 집중한다는 거예요. 꼭 필요한 일이 아니면 에너지를 비축하고 있다는 거예요. 에너지를 함부로 막 써버리면은 나중에 정작 중요한 일이 있을 때 에너지를 집중하기 힘들잖아요. 근데 선생님처럼 평소에 에너지를 잘 비축을 하고 있잖아요. 그럼 정말 중요한 일이 일어났어요. 그럼 그에 집중하는 거예요. 남들이 십을 집중할 때 나는 구십, 백을 집중하는 거예요. 그래서 효율성이 굉장히 높아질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어, 내가 그만큼 목숨 걸고 열심히 미치도록 집중해야 될 그 일을 찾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에너지가 집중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만큼 시시한 일에 목숨 걸고 싶지 않다. 정말 중요한, 정말 가치 있는, 내 인생을 바칠 수 있는 그런 것에 나는 나의 모든 에너지를 집중하고 싶다라는 신호일 수도 있어요. 그만큼 선생님의 인생을 바라보는 관점이 굉장히 높고 이상도 높고 가치지향적인 그런 사람이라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어때요?
긍정적으로 지금 느낌이 와요?
네.
이렇게 이제 좋게 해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 참 좋은 일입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굉장히 음, 도움이 되죠. 아주 간단한 공식인데 관점을 싹, 싹 바꿔주는 거죠. 어쨌든 이제 그런 거고요. 이제, 이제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같이 좀 공부를 더 해야 될 게 뭐냐면은 인생을 어떻게 해서 긍정적으로 봐야 되는 얘기 참 중요해요.
음.
그래서 주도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인생은 어려운 것이다. 이게 책에 있는지 모르겠네요. 아, 그거 없네. 그냥 참고를 하세요. 인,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잖아요. 어려운 일들, 뭐 그래서 고난, 뭐 시련, 뭐 이런 것들, 역경 이런 것들이 많이 닥쳐오는데 고난, 시련, 역경을 왜 긍정적으로 봐야 되느냐. 요걸 이제 관점 바꾸기 위해서 잘 이해를 좀 해야 돼요. 자, 고난, 시련, 역경은 참 좋은 것이다. 왜 좋은 것일까요?
그거를 이겨낼 수 있는 힘을 키우고 네, 자기
그렇죠. 고난, 시련, 역경이 있음으로 인해서 우리는 더 단단해지고 강해질 수 있는 거죠.
편해지고.
비가 온 뒤에 땅이 굳는다. 자, 그 센 파도가 사공을 유능하게 만든다. 맞습니까? 음. 이렇게 이제 어려움, 어려움은 우리를 이제 단단하고 강하게 만들기 때문에 어려운 걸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야 된다. 그래서 인생 자체를 우리가 쉽다고 보기보다는 어렵다고 보는 게 훨씬 더 행복하더라는 거죠. 인생은 어려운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좀 어려운 일이 생겨도 우리는 당연하게 받아들이기 때문에 마음이 편안해지는 거예요. 근데 인생은 편안해야 되는데 쉬워야 되는데 라고 생각하는데 막 어려운 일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이겨내지 못하겠죠. 그럼 불평불만하는 거죠. 남들은 다 편안하게 사는데 나는 왜 이렇게 어렵지? 불평불만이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가져야 될 이제 아주 인생에 대한 중요한 관점 중에 하나는 인생은 어렵다. 원래 어려운 것이다. 그리고 이제 이 삶에는 항상 정반대가 존재한다는 걸 깨달아야 돼요. 긍정이 있으면 부정이 있고, 부가 있으면 가난이 있고, 빛이 있으면 어둠이 있고, 추위가 있으면 더위가 있고, 이걸 이제 깨달아야 돼요. 자, 최근에 오늘 내가 그 비슷한 글을 보냈을 거예요. 왜냐면 우리는 어, 절대적인 세상에 살고 있는 게 아니라 어, 비교될 수 있는 상대적인 세상에 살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가난을 통해서 부의 소중함을 깨닫게 되는 거고요. 어둠을 통해서 빛의 소중함을 알게 된다는 거죠. 그 반대를 경험하지 않으면은 그 반대를 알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인생의 어려움을 통해서 어, 인간은 뭔가를 깨닫고 성장한다는 거죠. 온실 속에 어, 화초는 단단해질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부자의 가문이 저기 보통 삼 대 가기 힘들다는 이야기가 뭐냐면은 할아버지, 아버지 때까지는 이게 부자로 살았는데 그 아들, 손자는 재산을 탕진하는 거죠. 쉽게 말하면 고생을 모르고 자라가지고 막 돈을 함부로 쓰고 막 이게 사치와 향락에 빠진다는 거죠. 그러면은 삼 대 가기 전에 재산이 이제 다 없어진다는 이야기잖아요. 그죠? 근데 부자가 되는 사람들 보면 대개는 어릴 때 힘든 사람들이잖아요. 뭐 고 정주영 회장 같은, 응? 뭐 자기 아버지 소, 소판 돈을 훔쳐서 막 이렇게 가출해서 <laughs> 인천 부둣가에서 막 노가다하고 쌀 가게 운영하고 그래서 현대라는 그룹을 이루죠, 이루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고난이나 시련이나 역경은 사람을 이제 단단하게 만들어주고, 어, 그리고 이제 성공적인 사람으로 성장시켜주더라. 물고기 같은 경우도 있잖아요. 자연산 회가 마, 맛있어요? 아니면은 저기 양어장 회가 맛있어요? 자연, 자연산이 맛있죠. 자연산이 맛이 있는 이유는 뭐죠? 양어장의 물고기는 죽을 염려가 없어요. 근데 자연산은 큰 물고기한테 항상 잡혀 먹을, 먹힐 그 위기, 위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항상 근육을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근육이 발달되어 있다는 거죠. 우리 인간도 그렇다. 인간도 이제 이런 시련 역경이 없으면은 인간은 항상 한없이 나태해지고요. 자, 나태해지다 보면은 근육이 발달이 안 됩니다. 두 번째는 이제 현재 나의 모습과 미래의 모습은 나 자신에게 달려있다는 것을 우리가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래서 현재 나의 모습이 마음에 안 든다면은 과거 어떤 시점에서 마음에 안 드는 생각과 행동을 반복한 거예요. 그 생각, 행동에 반복된 결과가 오늘 현재 나의 모습을 만들었다는 거죠. 그죠? 그럼 나의 미래가 달라지기를 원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어제와 다른 생각, 다른 행동을 어, 시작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다른 선택, 다른 행동이 다른 결과를 만든다. 그럼 우리 이제 난희 선생님이 음, 오늘 이제 시대 문제를 이야기했지만은 이제 더 이상 남편한테 의존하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 들죠.
그쵸, 그쵸. 네.
그럼 내가 돈을 벌어야 되겠죠, 그죠? 돈을 벌어야 되는데 단지 어, 돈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찾으면서 어, 내 삶의 가치를 부여한 그런 과정 속에서 돈이 따라오도록 만들었으면 참 좋잖아요. 그럼 나의 삶에 대해서 이제부터 훨씬 더 많은 고민을 하게 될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어제와 다른 어떤 선택과 다른 행동을 이제 오늘 시작을 해야 될 거예요. 혹시 오늘 다른 선택을 한다면 어떤 걸 해야 될까요?
음, 일단은 제가 항상 고민을 저는 저 스스로 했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은 항상 신랑한테도 더 저의 이 마음을 하고 아까 말한 것처럼 이렇게 엔엘피도 하자는 게 저는 항상 혼자 하면 아까 말한 것처럼 힘이 딸리잖아요.
네.
그래서 항상 이 엔엘피도 더 할 수 있었던 것도 언니가 옆에서 힘이 좀 떨어질 때면 야, 더 힘내봐 하는 것처럼 이 신랑 이런 부분들도 전, 저도 저대로 성장해야 되지만 이렇게 합심해서 같이 성장해야 되니까 그 얘기를 솔직하게 하고 싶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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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 내가 힘들 때 당신도 성장해서 나를 끌어주고 또 당신 힘들 때 또 내가 성장해 당신을 끌어주는 게 있게 돼야겠다.
음. 음.
그럴수록 아까 말하면 이제 뭐 시댁 문제가 됐던 어떤 문제 다쳤을 때 우리가 또 현명하게 힘을 합쳐서 우리, 우리가 더 지혜롭게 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있지 않아야 되니까 이게 같이 성장해야 되겠다.
음. 음. 음.
특히 부부는 나 혼자 막 성장해서 가서 물론 저희 신랑도 저의 모습이 지금 좀 변하고 있지만 이게 또 저도 사람인지라 계속 이렇게 갈 수는 없고 또 지치고 포기하고 싶을 때 또 신랑이 성장돼 있으면 어, 또 저를 이끌어줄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함께 대해서 오늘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솔직하게 이걸 얘기해야겠다.
음. 음. 그쵸. 음. 맞아요.
난 사실 이런 부분 때문에 어떻게 보면 더 성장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지금은 이런 부분이 있은 이런 부분들도 아, 너가 그렇게까지 생각해서 너가 성장을 이렇게 해서 지혜롭게 하려는 것도 알면 신랑도 가만히 있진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음. 음.
어, 너의 그런 마음에도 응원해주고 싶고, 어, 자기도 더 커져야겠다는 생각이 들지 않을까. 그래서 이런 얘기를 오늘 같이 하는 것부터가 시작이겠다라고.
맞습니다. 음, 오케이. 음. 부부관계도 더 좋아지겠네요.
네, 그러니까 그래야겠다 생각을 했어요.
음, 좋습니다. 자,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거나 성취하고 싶은 것을 무엇이든 배울 수 있다.
네.
앞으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영어, 뭐 영어 배우고 수학 배우고 이런 것만 배우는 게 아니고요. 행복도 배울 수 있고요. 성공도 배울 수 있고, 부자도 배울 수 있고요. 영업도 배울 수 있고, 뭐 이런 거 다 배울 수 있어요. 이제 배울 수 있는데 어떻게 배워야 되냐면은 그냥 책 한 권 읽고 어떤 교육 과정에 한번 참가하고 한두 번 해보는 걸 배우면 안 돼요. 모든 배움은 이제 지속성이라는 거죠. 지속성. 또 시스템 안에서 지속적으로 배워야 된다. 특히 이제 중요한 거는 또 함께하는 사람이 중요해요. 부자가 되려면은 부자들과 함께 또는 부자 전문가들과 함께 모여야 된다는 거. 강의를 잘하기로 원하면은 강의를 잘하는 강사들, 또 강사가 되기를 원하는 사람들과 함께 모여서 배워야 된다는 거죠. 이게 환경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환경을 우리는 이제 시스템이라고, 시스템. 그 이 환경에 대한 중요한 어, 교훈은 이제 오나시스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오나시스. 오나시스가 누군지 아세요? 이십 세기의 선박왕에 해당되는 사람이죠. 선박회사를 가장 크게 세운 그 사람이 이제 오나시스인데, 원래 이 오나시스가 어, 부둣가에 노가다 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배에서 막 짐 내려주고 막 이렇게 일당 받는 사람이에요. 일당. 일당 한 오만 원, 십만 원 이렇게 이제 받는 사람이었는데, 어느 날 이제 부둣가에 일을 하고 있는데 그 부둣가에 아주 괜찮은 레스토랑이 생긴 거예요. 근데 그 레스토랑을 보니까 옷을 아주 멋지게 차려입고 정장을 한 그 아주 우아하고 고상한 멋진 사람들이 어, 식사를 하러 가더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제 이분이 주급을 들어가지고, 주급이라는, 그 주급이라는 게 일주일 동안 일했던 이 주급을 들어가지고 그 레스토랑을 갔어요. 한 끼 식사가 주급이야.
음.
일주일 동안 번 돈을 다 투자해야만 한 끼 식사를 할 수 있어요. 근데 그 식사를 하면서 이제 그, 거기 온 사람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 사람들은 전부 긍정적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
막 꿈을 이야기하고 있고, 비즈를 이야기하고 있고, 투자를 이야기하고 있고, 뭐 어떤 전 세계의 어떤 경제의 흐름을 이야기하고 있고, 전부 이제 이 긍정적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이제 자기 노가다 하는 그 팀에 와서 보니까 이 사람들 전부 불평, 불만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뭐, 뭐가 문제고, 뭐가 문제고, 뭐 인생 자체에 대한 전부 어떤 부정적인 이야기. 그래서 정반대잖아요. 그래서 오나시스가 결심을 하죠. 아, 내가 성공을 하려면은 내가 저 부자팀에 들어가야 되겠구나. 그래서 매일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주급을 들어서 그 레스토랑을 가게 되죠.
그러면서 그 레스토랑에 오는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를 종이에 메모를 하면서 네, 자기 스스로 뭔가를 배우게 돼요. 자, 그러면서 이제 거기에서 배운 어, 어떤 성공의 원리를 토대로 이분이 이제 돈을 모아서 배를 한 척 샀어요. 그 배를 한 척 사서 그 배를 또 누구한테 빌려주는 일을 했어요.
음,
빌려주고 또 돈을 받고, 그러면서 또 그 돈을 가지고 또 배를 또 한 척 더 사고, 또 배를 빌려주고, 또 배를 사고, 그러면서 이제 배를 운영하는 회사를 만든 거죠. 나중에는 어, 선박을 만드는 아주 큰 회사까지 이렇게 이제 성장을 하죠. 이렇게 오나시스가 성공을 한 배경에는 바로 이제 그 레스토랑에 주급을 들어서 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독수리가 되기를 원하면 독수리 떼와 함께 날아야 된다는 이야기고요. 병아리와 함께 모인다면은 땅바닥을 기어다니면서 이 땅을 파면서 먹이를 주워 먹는 법을 이제 배우겠지만, 독수리와 함께 날면은 하늘을 비상하는 법을 배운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부자팀에 들어오면은 이제 부자의 마인드를 배우게 되고, 부자가 되는 원리, 기술을 배우게 되잖아요. 이게 이제 우리 선생님한테는 이게 참 좋은 게, 언니가 이제 부자 전문가잖아요. 그러니까 선생님은 부자가 안 될리 안 될 수가 없는 거예요. 내 주변에 어떤 사람이 있는가가 중요하거든요.
맞아.
어떤 가정에 있어서도 이제 큰 딸이나 큰 아들이 서울대를 가버리면은 그 둘째, 셋째는 서울대는 아니더라도 연대, 고대 정도는 들어가잖아요. 가족의 문화가 이제 그 교육의 문화를 결정하는 것처럼 어떤 한 집안에 어떤 한 사람이 사업을 해서 성공을 했다 그러면은 비슷한 쪽으로 간다는 거예요.
맞아.
언니가 이제 성공을 했기 때문에 쉬워진다는 이야기고. 그리고 이제 이런 뭐 엔엘피 교육이나 또는 뭐 부자 컨설팅이나 이런 게 이제 중요한 이유는 이런 교육 시스템에 들어온다는 자체가 오나시스처럼 그런 이제 긍정 또는 성공, 행복에 대한 에너지를 얻고 그런 기술을 배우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배움을 가질 때는 가장 중요한 게 이제 환경이라는 거죠. 내가 원하는 환경에 들어와라. 부자들의 모임, 성공자의 모임, 또는 뭐 독수리들의 모임에 들어와라. 그리고 이제 그 안에서 지속적으로 뭔가를 해야 돼요. 뭐 책을 읽거나, 뭐 강의를 듣거나, 또는 강의 음원을 듣거나, 또 이렇게 대화, 소통을 하거나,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에 바뀌죠. 그래서 행복도 배워야 되고, 성공도 배워야 되고, 부도 배워야 되고, 모든 걸 다 배워야 된다는 거죠. 잘 되실 거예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할게요.